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성도 TV의 김성도입니다. 제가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관리사고요. 또한 공인중개사, 대한민국 예술대전 국전서예가입니다. 맛있는 음식도 주시고요. 또 그것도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 <laughs> 뭔지 궁금하시죠? 영양 음식을 주듯이 그 액체도 먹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료수는 흔하잖아요. 다양한 업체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진국 진액의 애액은, 사랑에 의한 그런 진한 애액은 흔하지 않고 신비스럽잖아요. 활력 있는 의욕을 주는 그러한 애액, 액체, 사랑의 표현에 나오는 그러한 애액입니다. 음식을 주듯이 그러한 진한 애액도 선물로 사랑하는 파트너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주셔야 합니다. 신비스럽잖아요. 그죠? 신비스러운 인체에서 나오는 사랑의 결정체, 사랑의 물, 신체의 온몸이 순환되어서 집약적으로 흘러나오는 신비스러운 액체 애액입니다. 얼마나 귀중합니까? 그냥 흘러나온 것이 아니고 정말 진한 사랑에 의한 표현으로 집약적으로 나오는 것이고요. 마음과 몸이 열려야 나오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음료수들 너무 과다하게 드시지 마시고요. 그런데 첨가제, 뭐 당분, 설탕, 뭐 다양한 것들이 혼합되어 있잖아요. 합성, 혼합 원료가 들어있는 음료수를 즐겨 드시지 마시고요. 몸에 좋은 거를 챙겨 드셔야 됩니다. 사랑으로 흘러나오는 액체, 애액을 그러한 순수한 마음으로 파트너에게 선물로 주시기 바랍니다. 신뢰하는 신비스러운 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러한 액체를 선물하는 거 정말 귀중합니다. 음료수 사 먹을 돈이 또 있고 돈도 있어야 사 먹겠지요. 그러나 사랑의 표현은 그 서로 적합한 조건만 맞으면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죠? 파트너와 가정에서 즐기면서 애액을 선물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돈이 크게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고 마음과 몸의 일체감으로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그 애액을 서로 주고받는 정자애액, 여성분의 성기에서 나오는 애액, 서로 사랑의 표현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은밀하게 신비스러운 사랑의 행위, 사랑하는 파트너에게 제철 음식과 영양가를 주듯이 진한 사랑의 표현으로 파트너에게 정액을 선물하시고 애액을 선물하는 그러한 분위기, 사랑의 환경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건강생활입니다. 네, 신체가 원활하고 리듬이 있고 엔돌핀, 건강의 척도입니다. 자꾸 이렇게 애액을 분출하고 정액을 발산해야 건강한 것입니다. 네, 건강을 위한 방법이니까 제가 이렇게 또 강조를 해드립니다. 사랑의 표현 많이 하시고요. 멋진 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무료입니다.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